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육 단원에서 두 번째 파트인 전기 에너지의 발생과 전환이라고 하는 요 어, 중단원을 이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우리가 역학적 에너지라는 걸 배웠죠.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랑 위치 에너지의 합이다. 어, 그래서 어, 얘네 둘의 합은 항상 일정하다. 뭐 이런 걸 배우고 했는데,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보존된다. 여기까지 갔죠. 그래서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는 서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 그런 거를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운동 에너지랑 위치 에너지는 서로 서로 이렇게 바뀌는 건데, 오늘 배울 내용은 이 역학적 에너지 안에서 운동과 위치 에너지가 바뀌는 것 말고 이 역학적 에너지 자체가 다른 에너지로 전환되는 거를 이제 배우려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역학적 에너지는 그 안에서 이제 위치 에너지랑 이제 운동 에너지로 나뉘고, 이 운동과 위치 에너지가 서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 거였는데, 어, 어쨌든 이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가 서로 전환되는 그 총량은 어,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의해서 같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번에는 이 역학적 에너지가 오늘 배우는 전기 에너지로 이렇게 전환되는 걸 배울 거예요. 즉 다시 말하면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 이런 것들이 전기 에너지로 어, 좀 다른 영역으로 넘어가는, 즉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되는 것을 오늘 이제 배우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넘겨보면 뭐 이런 게 있는데, 뭐 우리 동네에도 어, 이런 공원 같은 데 가면 뭐 이런 기구들 있죠. 어, 그래서 이렇게 자전거라든지 움직임 같은 걸 하면은 어, 여기 보면 이제 액정도 있고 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뭐 심지어 이제 불이 나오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은 플러그, 그러니까 콘센트를 꽂지 않고 전기가 나오죠. 뭐 태양광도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데 어떻게 전기가 발생이 되냐? 어, 바로 이런 이제 운동을 통해서 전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미 한번 해봤을 텐데, 어, 혹시 기술가정 시간에 요거 만들어 본 적 있을 거예요. 올해, 올해 이제 기술 시간에 어, 이런 간단한 간이 발전기 만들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전기를 쉽게 만들 수는 있어요. 그 전기의 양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이제 어, 아주 극소량이지만 어, 만드는 것 자체는 엄청 쉽죠. 그래서 오늘 배울 내용은 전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에 대해서 좀 배우도록 합시다. 어, 일단 뭐 바로 본론을 얘기하면 어, 우리가 요 실험, 어, 간단한 실험을 이미 다른 교과에서 했으니까 어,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런 간이 발전기를 만들 때 이 발전기 만들어서 이거를 이제 막 좌우 이렇게 흔들면, 막 흔들면 여기 이렇게 빛이 나는 그런 여기 발광 다이오드, 쉽게 말해서 전구라고 생각하면 되죠. 어, 이런 거가 있으니까 이제 빛이 나는 걸 보면서 아, 전기가 만들어지는구나 라는 거를 어, 바로 배울 수가 있었는데, 그럼 전기는 어떻게 만드느냐 어, 얘기를 해보면, 자, 전기를 만드는 거는 어, 세 가지 요소가 있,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필요한 그 준비물이 뭐냐? 여기 코일이에요. 코일. 자, 코일에다가 어, 뭐 밑줄을 치고 표시를 해봅시다. 코일. 자, 코일이라는 게 뭐냐면 다른 게 아니고 어, 구리선, 뭐 에나멜선 뭐 이런 건데, 어, 흔히 그냥 편하게 구리선들을 감아놓은 것을 우리는 코일이라고 합니다. 어, 별다른 게 아니고 구리선, 뭐 에나멜선 이런 것처럼 전선이에요. 우리가 이제 전선이라든지 이런 데 많이 들어가는 그런 선을 어, 직선으로 유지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원통에다가 이렇게 똘똘똘똘 감으면 이거를 코일이라고 부릅니다. 음, 코일. 자, 그러면 이 코일에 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어, 자석이 있어야 돼요. 자석. 자, 자석. 자, N극과 S극이 있는 우리 자석, 뭐, 뭐 말굽 자석이라든지 뭐 막대 자석이라든지 뭐 그런 자석. 어, 여기는 네오디움, 네오디뮴 자석이라고 해서 좀 더 강력한 자석이죠. 뭐 우리 학교에서 과학실에서 많이 보이는 조그맣게 돌아다니는. 자, 그래서 코일하고 자석이 있으면 우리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음, 어떻게 만들어내냐? 자, 어, 실험에서 알겠지만 이 코일을 이런 플라스틱 관에다가 돌돌돌돌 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돌돌돌돌 이제 감고, 자, 이 코일에 전류가 흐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코일에 전류가 잘 흐를 수 있도록 어, 사포를 이용해서 이 끝을 이렇게 갈아줍니다. 어, 약간 불순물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약간 녹슬어 있는 것들을 제거를 해서 전류를 잘 흐를 수 있게 하는 거고요. 그렇게 여기 긁어낸 부분을 어, 이 발광 다이오드하고 연결시킵니다. 자, 발광 다이오드는 어, 전류가 흐르는 걸 확인하는 장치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돼요. 음. 전류가 흐르는 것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가장 손쉽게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이제 전구죠. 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니까 어, 전구가 전류가 흐르는 것을 눈으로 확인시켜주는 장치. 쉽게 말하면 이제 전구라고 생각해 주면 됩니다. 어, 그래서 전류가 흐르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발광 다이오드를 요 구리선에 연결하고, 그 다음에 어, 요 플라스틱관 안에 자석을 놓고 이렇게 고무관을 양쪽으로 막습니다. 자, 이렇게 놓으면 전류가 자동으로 흐르냐? 절대 안 흐릅니다. 이 코일에다가 어, 이 발광 다이오드를 이렇게 연결하고 그다음 자석을 두면 어, 이대로 두면 안 흘러요. 그러면 아까 어, 세 가지 요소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첫 번째 요소는 아까 말한 구리선, 코일이 있어야 돼요. 코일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 요인은 자석이 있어야 되고, 세 번째 요인이 자석을 움직이게 해주는 운동입니다. 자, 여기 세 번째가 바로 어, 세 번째 요인이 바로 자석의 운동입니다. 세 번째 요인, 자석 두 번째 요인, 코일은 첫 번째. 세 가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코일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자석이 있어야 되고, 그 자석이 움직여야 됩니다. 이렇게 세 번 하면 여러분들도 실험한 것처럼 여기서 이렇게 빛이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음. 자, 요거는 뭐 그냥 그 전류가 흐르는 걸 확인시켜주는 장치일 뿐이고요. 어, 실제로 중요한 건 이 코일과 자석, 그리고 자석의 운동이 되겠습니다. 이걸 막 흔들면 이제 전류가 흘러, 흐르게 되죠. 어, 참 재밌는 게 이 코일의 요 안에 이제 우리 화학 이 학년 때 화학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여기 안에 이제 전자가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있는데, 어, 이렇게 전자가 있는데 이 전자가 이제 평상시에는 가만히 있습니다. 어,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자석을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여주면 이 전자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전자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어, 전류가 흐르게 되는 거죠. 전자가 움직이면 이제 전류가 흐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코일 안에 있는 전자가 어, 자석의 움직임에 의해서 덩달아 움직이는 이런 현상에 의해 전류가 어, 흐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앞에서 이제 줄글에 밑줄을 그으면서 음, 얘기를 해봅시다. 자, 발전기에서는 전기에너지를 어떻게 만들까? 어, 우리가 방금 얘기했던 그게 이제 간이 발전기인데, 그 간이 발전기에서 전기에너지를 어떻게 만드냐? 어, 우리가 풍력 발전, 우리 이제 뭐 제주도라든지 강원도 이런 데 가면 이런 풍력 발전 있죠? 어, 이런 거에서도 전기가 만들어지고, 뭐 수력 발전소, 화력 발전소 등등등 이런 여러 가지 발전소에서 전기가 만들어지는데 전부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자, 뭔가 움직인다는 거죠. 자, 움직입니다. 자, 먼저 여기다 표시해 놓으면, 자, 풍력 발전기는 바람이 불면 날개가 돌아가면서 전기를 만듭니다.
자, 수력발전소에서는 어, 터빈을 돌리면서 전기를 만듭니다. 자, 그리고 아까 간이 발전기에서는 뭐가 움직였죠? 자석이 움직이면서 자석이 움직이면서 전기를 만들죠. 그래서 어, 에너지를 이제 다른 에너지로 전환하는 여러 가지 예 중에 어, 오늘 배울 예시는 요거가 되게 중요해요. 운동 에너지나 위치 에너지 등이 다른 어, 전기 에너지로 이렇게 전환되는 것을 얘기합니다. 자, 운동 에너지랑 위치 에너지 이걸 합쳐서 우리 역학적 에너지라고 했죠? 자, 여기가 이제 운동 에너지나 위치 에너지를 합쳐서 우리는 적어놓읍시다. 역학적 에너지라고 했는데 이 역학적 에너지가 아까 처음에 설명한 것처럼 어, 전기 에너지로 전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환되는 과정을 우리는 발전, 음, 발전이라고 하고 그 발전하는 그 장치를 발전기라고 하고 어, 그런 장소를 발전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그럼 어떻게 이게 만들어지느냐? 아까 얘기한 것처럼 결국 운동이에요. 자, 자석이 있어야 되고요. 어, 코일이 있어야 되고 이 자석의 운동이 있어야 되는데 이 자석의 운동이 아까 말한 결국엔 역학적 에너지다. 자, 그래서 어, 세상의 모든 발전기는 다 이 세 가지 요소가 있어야 돼요. 코일이 있어야 되고 자석이 있어야 되고 자석과 코일이 움직여야 됩니다. 그러면 이 간이 발전기는 아까 말한 것처럼 이 세 가지 요소가 딱 눈에 명백히 보이는데 그럼 풍력 발전하고 수력 발전은 어떻게 된 거냐? 음, 어떻게 된 게 아니라 자, 바람이 이렇게 불죠? 바람이 이렇게 불면 이 풍력 발전의 이 날개가 어, 프로펠러가 돌아가는데 이 프로펠러와 연결된 뭐 톱니바퀴나 이런 걸로 연결한 요 내부에 바로 자석과 코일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됩니다. 적어 놓을까요? 여기에? 여기 내부에도 자석하고 코일이 존재하는 거죠. 그리고 아까 수력발전소에서는 물이 터빈을 돌린다고 했는데 어, 댐에다가 이제 물을 가둬놓고 이제 물을 저장을 해놨다가 다음 페이지 넘어가면 이제 그림 나와요. 어, 이렇게 댐에다가 이런 식으로 음, 물을 저장을 해놓고 그 물을 이제 평상시에는 이제 수자원으로 이제 식수라든지 뭐 이런 용도로 쓰다가 어 이제 물이 넘쳐서 이제 방류를 하게 될 때가 되면 수문을 열어서 이렇게 물을 떨어뜨리죠. 그러면 이 물이 이제 높은 곳에 이제 댐은 보통 강의 상류 이쪽 이제 산 쪽에다가 만들어 놓기 때문에 높은 지역에 있어요. 상류 쪽에 있어요. 그러면 그 물이 이제 댐을 수문을 개방하면 이제 아래로 떨어지겠죠. 그러면 이제 물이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 과정에서 어, 여러 가지 이제 에너지 전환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어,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됩니다. 자, 적어놓으면은 자, 물의 위치 에너지가 이제 물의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죠. 자, 높은 곳에 있는 어, 물체가 아래로 떨어질 때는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거 우리 앞에서 배웠죠? 그럼 이 운동 에너지가 결국 뭐를 하느냐? 터빈을 돌리는 데 사용이 됩니다. 운동 에너지는 터빈을 돌린다. 자, 터빈을 돌리는 데 사용이 돼요. 어, 그 쉽게 말하면 이제 물레방아예요. 물레방아. 어, 물레방아 같은 거. 여기에다가 이제 물레방아 같은 걸 이렇게 연결시켜 놓으면 이 물이 이제 떨어지면서 물레방아를 막 돌리겠죠. 그러면 여기에 뭔가 이제 회전하는 그런 운동이 생기고, 어, 마찬가지로 그 안에다가 또 코일과 자석을 연결시키면 역시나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되는. 그래서 어, 터빈을 돌리면 전기 에너지로 이제 전환이 되는 그런 일련의 과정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력 발전은 요 세 가지 과정이 명백하게 보이는데, 첫 번째 물의 위치 에너지로 존재하던 것이 이제 수문을 개방하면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고요. 그 물의 운동 에너지로 인해서 그 안에 있는 터빈을 돌리게 됩니다. 이 터빈에는 아까 얘기했던 코일과 자석이 이제 같이 있기 때문에 그 코일과 자석이 같이 운동을 하면서 전기 에너지, 아까 우리가 봤던 간이 에너, 간이 발전기처럼 코일과 자석이 이렇게 계속 움직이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죠. 전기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게 바로 수력 발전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럼 결국 물이 발전기 그 코일과 그 자석이 붙어 있는 그 발전기를 돌려서 전기를 만드는 것이 되겠고, 요것이 이제 에너지 흐름의 이제 과정이 되겠네요. 요거 적어놓읍시다. 자, 풍력 발전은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이번에는 바람의 운동 에너지예요. 자, 바람의 운동 에너지. 자, 바람의 운동 에너지가 역시나 이 프로펠러를 돌립니다. 프로펠러를 돌리면서 어, 역시나 그 안에 들어있는 코일과 자석이 함께 움직이겠죠. 그러면서 만들어지는 게 바로 이제 전기 에너지로 전환이 되겠죠.
자, 공통점. 바람의 운동 에너지, 그 다음에 물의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전부 아까 말한 역학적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역학적 에너지. 자, 그래서 여기 가운데 자, 움직이는 자석의 역학적 에너지가 전, 전기 에너지로 전환되는 것이다. 자, 여기서 직접적으로 움직이는 거는 아까 프로펠러랑 어, 물레방아였는데 그 프로펠러 안에다가 또 자석을 연결시키는 거고요. 또 터빈, 그 아까 물레방아 터빈 안에다가 또 자석을 연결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자석이 움직일 수 있게끔 하는 거죠. 그래서 움직이는 자석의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된다. 그래서 어, 결국에는 바람의 운동 에너지로 시작했다가 이것이 자석의 운동 에너지로 됐다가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 음, 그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물의 위치 에너지로 시작했다가 물의 운동 에너지였다가 자석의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음, 그래서 여기다 하나만 더 적어 놓을까요? 바람의 운동 에너지가 결국 자석을 움직이니까 자석의 운동 에너지. 그리고 어, 여기도 물의 운동 에너지가 결국 자석을 또 움직이는 거니까 자석의 운동 에너지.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코일과 자석을 움직이면 돼요. 지금 쌤은 이제 자석이 움직인다라고 이제 설명했지만 어, 자석을 가만히 두고 코일을 움직여도 괜찮아요. 자석을 가만히 두고 코일을 움직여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서 전류가 흐릅니다. 지금 교과서는 이제 코일을 가만히 둔 상태로 그 왔다 갔다 하고 자석을 움직이는 걸로 예시를 들었고, 간이 발전기도 그런 모양이죠. 음, 여기도 보면은 어, 코일을 가운데 두고 자석이 이렇게 움직이는 걸로. 근데 자석을 가만히 두고 이 코일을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도 똑같은 현상입니다. 어쨌든 움직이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자석과 코일 뭐 또는 둘 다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전기 에너지를 만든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거 조금만 더 정리하고 마칠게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 걸 배웠고, 어, 우리 이렇게 바뀌는 걸 이제 발전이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그런 장치, 발전기. 자, 모든 발전과 발전기 안에서 일어나는 현상에서는 이렇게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것을 어, 얘기합니다. 어, 이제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를 발, 바뀌는 요게 이제 발전이라고 하는데, 어, 모든 발전이 어, 꼭 이런 것만 아니야. 그러니까 모든 발전이 꼭 역학적 에너지를 거치는 건 아니고, 어, 태양광 발전 있죠. 그거는 어, 태양빛을 받아서 바로 발, 전기를 만드는 그런 과정인데, 그것은 이제 역학적 에너지랑 관련이 없지만 어, 그 밖에 좀 많은 음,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발전소에서는 역학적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아닌 것도 있긴 해요. 그 태양광, 여러분들도 뭐 이제 집이라든지 뭐 이제 가로등 같은데 연결되는 태양광판 있죠? 그거는 역학적 에너지랑 상관은 없지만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거는 역학적 에너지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전지나 이런 콘센트 같은 거 없이 스스로 자가 발전하는 그런 것들은 손잡이를 뭔가 돌린다든지 또는 누른다든지 뭔가 움직임이 있어야 돼요. 또는 뭐 흔든다든지 어, 이렇게 움직임이 있어야 되고 그런 움직임, 즉 역학적 에너지가 이제 전기 에너지로 전환이 됩니다. 어, 그리고 뭐 스케이트, 여러분들 뭐 어렸을 때 탔던 킥보드라든지 스케이트 또는 뭐 자전거에도 그런 바퀴가 있죠. 그 바퀴에도 역시 마찬가지나 자석과 코일을 이렇게 안에다가 탑재를 해서 그 바퀴가 돌아가면서 또 전기 에너지를 만들 수가 있어요. 뭐 대단한 전기 에너지가 아니라 뭐 바퀴에 불이 날 수 있는 정도, 그러니까 반짝반짝 빛이 날 수 있는 정도의 어, 에너지는 충분히 만들 수 있고, 또 자전거도 그 전조등, 라이트를 켤 수 있을 정도의 에너지는 충분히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하면 되겠고, 어, 요 세, 스스로 확인하기 세 개만 빈칸 채우고 어, 마칠게요. 자, 펜 들고 같이 써봅시다. 자, 자석을 코일 주위에서 움직이면, 자, 코일에 뭐가 흐른다? 전류가 흐른다. 자, 전류가 흐른다. 즉, 전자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전류가 흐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코일과 자석 둘 다 이렇게 있어야 되고 얘네들 움직여야 돼요. 움직이는 것까지 세 가지 요소가 있어야 됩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코일을 가만히 두고 자석을 움직여도 되고요. 또 자석을 가만히 두고 코일을 움직여도 됩니다. 어쨌든 둘 중에 움직이기만 하면 됩니다. 두 번째, 자석과 코일로 이루어진 발전기에서는 어떤 에너지가 어떤 에너지로 전환되냐면 어, 뭐 운동 에너지라고 써도 되지만 조금 더 포괄적으로 역학적 에너지라고 쓸게요. 역학적 에너지가 어, 전기 에너지로 전환이 된다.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를 포함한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를 포함되고, 대부분의 발전 장치는 이 과정을 거칩니다. 아닌 것도 있긴 해요. 아까 말한 태양광, 태양광은 태양 에너, 태양의 빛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 건데, 그거 말고 거의 대부분은 다 역학적 에너지를 거칩니다. 자, 그러면 이 간이 발전기에서 더 센 전류를 만들려면 어떻게 되냐? 이 세 가지 요소를 더 세게 만들어주면 돼요. 요 세 가지 요소. 자, 일단 어, 더 센 자석이 있으면 되겠죠.
자석에도 세기가 있는 거 알죠? 어, 여러분들 냉장고에다 붙이는 그런 전단지에 붙어있는 자석은 되게 약한데 과학실에서 쓰는 네오디움 자석은 되게 강력하죠? 좀 더 센 자석을 이용하면 되고 또 자석도 더 많이, 어, 개수도 더 많이 하면 됩니다. 어쨌든 자력을 더 키우면 되겠고요. 자, 코일. 코일을 어, 더 많이 감는다. 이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에요. 어, 아까 자석을 키우는 방법은 더 센 자석을 사용하고 또 더 많은 자석을 사용하는 것처럼 코일은 더 많이 감으면 됩니다. 어, 양으로 승부하면 돼요. 코일을 더 많이 감으면, 더 촘촘하게 많이 감으면 어, 전기가 더 많이 나오고요. 자, 요 세 번째는 아까 말한 것처럼 움직인다고 했죠. 요 움직임을 극대화시키는 게 바로 이제 더 빨리 움직이면 됩니다. 어, 간이발전기 여러분 흔들어 봐서도 알겠지만 살살 흔들면 저, 그 발광 다이오드에 빛이 안 나죠? 막 움직여야, 빨리빨리 움직여야지, 있는 힘껏 이렇게 흔들어야지 전기가 나오죠? 그래서 움직임을 더 빨리 하면 됩니다. 자, 움직임을 더 빨리 한다는 얘기는 역학적 에너지를 더 키운다는 얘기고, 역학적 에너지가 커지면 어, 전환되는 전기 에너지도 덩달아 커지겠죠. 그죠? 그래서 빨리 움직이는 것이 역학적 에너지를 키우는 행위고, 역학적 에너지를 키우면 그것이 전환되는 전기 에너지의 양도 덩달아 커집니다. 에너지 보존 법칙에 의해서 그렇죠. 음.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전기 에너지를 만드는 그 과정을, 원리를 좀 공부를 해봤는데 간단합니다. 세 가지 요소 있어야 돼요. 자석, 그다음에 코일, 그리고 이들의 움직임. 자석, 그다음에 코일, 어, 이들의 운동이 있어야 되고, 어, 이들의 운동, 즉 이 역학적 에너지가 결국 전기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수력이든 풍력이든 전부 바람의 움직임이든 물의 움직임이든 이런 움직임이 궁극적으로 자석을 운동시켜서 전기 에너지를 만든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줌으로 돌아서 마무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줌으로 돌아옵시다.